아이에게 공과 컵을 보여줍니다. 넣어 라고 간단하게 말합니다. 대신 말할 때는 운율감 있게 길게 늘여서 말합니다. 아이가 잘 수행한다면 격려와 칭찬을 해줍니다. 특히 아이가 넣어 라는 동사를 따라 말할 수 있도록 격려해 줄 수 있습니다. 만약 아이가 이해하지 못하고 수행하지 못하면 넣어 라고 말하면서 공을 넣는 동작을 함께 수행하며 모델링을 해줍니다. 다시 한번 언어적으로 넣어 라고 말하면서 아이가 수행하는지 지켜봅니다. 아이에게 공과 컵을 보여줍니다. 아이에게 공을 넣어요 라고 말합니다. 아이가 잘 수행한다면 손뼉을 치며 격려해줍니다. 만약 아이가 잘 수행하지 못하면 1단계 지시인 넣어요를 말하며 모델링을 해줍니다. 아이가 1단계 지시를 수행했을 경우 다시 한번 2단계 지시인 공을 넣어요 로 마무리해줍니다. 아이에게 공과 컵, 통을 보여줍니다. 아이에게 공을 통과 컵에 넣어요 라고 말합니다. 만약 아이가 잘 수행하지 못한다면 2단계 지시를 활용해서 공을 통에 넣어요, 공을 컵에 넣어요 를 각각 말하며 모델링을 해줍니다. 아이가 각각 2단계 지시를 잘 수행했을 경우 다시 한번 3단계 지시인 공을 통과 컵에 넣어요 로 마무리해줍니다. 아이에게 다양한 물건들을 보여줍니다. 아이에게 공을 통에 넣고 인형을 컵에 넣어요 라고 말합니다.
만약 아이가 잘 수행하지 못하면 2단계 지시인 공을 통에 넣어요, 인형을 컵에 넣어요 를 말하며 모델링을 해줍니다. 아이가 각각 2단계 지시를 잘 수행했을 경우 다시 한번 4단계 지시인 공을 통에 넣고 인형을 컵에 넣어요 로 마무리해줍니다.